존경하는 이경대 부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조치원읍 제1선거구 더불어민주당 소속 서금택 의원입니다. 먼저 희망찬 기대와 포부로 시작된 2018 무술년 한 해 모든 세종시민 여러분과 이 자리에 계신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가정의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새해 인사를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새해 첫날 힘차게 솟아오른 붉은 태양을 향해 한 해의 안녕과 풍요를 기원하셨을 것입니다. 본 의원도 부족한 역량이나마 지역 발전을 목표로 최선을 다해 달려온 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치며 앞으로도 세종시가 신구 도심이 함께 어우러져 균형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기반 마련에 더욱 노력할 것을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본 의원은 오늘 이 자리를 빌어 내년이면 꼭 100주년을 맞는 3.1 만세 운동을 비롯해 관내 항일 독립운동 관련 유적과 역사에 대한 연구를 시작으로 지역에 깃든 나라사랑 정신을 일깨우고 지역에 대한 관심과 정서적 유대감을 높이는 기회를 조성해야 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1919년 우리 세종지역에서 가장 먼저 만세운동이 시작된 곳은 전의면 소재 전의시장으로 그해 3월 13일 만세운동을 주도한 이수 선생 등 150여 명의 군중들이 시장 곳곳을 누비며 태극기 물결 속에 독립만세를 외쳤고 일제의 무력 탄압에 참가자 중 15명이 붙잡혀 징역 1년 6월의 옥고까지 겪었다고 합니다. 특히 상해 임시정부의 국무총리를 지낸 바 있는 박은식 선생이 집필해 1920년에 발간한 한국독립운동 지열사 등 문헌에 따르면 이날 전의 만세운동을 시작으로 세종시의 만세운동은 조치원과 연기 등 지역 전역으로 번져나갔으며 횃불 시위를 포함 10여 회가 넘는 격렬한 집회가 이어지는 동안 수천 명의 지역민이 시위에 동참한 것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현재도 이날 만세운동의 정신을 기리기 위한 만세운동 기념비가 전의면 사무소 앞에 설치되어 있고 전의시장 일대 도로의 이름을 만세길로 명명해 사용하고 있지만 이외에는 이렇다 할 연구나 기념사업이 전무한 상황입니다. 또한 전의장터 만세운동 외에도 연서면 출신의 애국지사 홍일섭 선생의 주도했던 조치원 만세운동을 비롯해 의병장 임대수가 이끈 의병부대의 활동과 향토유적 39호인 유정제에서 계속된 민족교육 노력 등 일제의 총칼 아래서도 이어진 지역 내 항일운동사 부분을 새롭게 조명하는 것은 반드시 필요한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본 의원은 3.1운동 100주년을 맞는 내년 2019년을 준비하며 세종지역 만세운동의 발원지인 전의시장에 이를 기념할 조형물을 설치하고 지역 내 항일투쟁 역사에 대한 연구 용역을 실시하여 관련 서적을 사적지를 조성해 주실 것을 제안드립니다. 더불어 정부 차원에서도 대폭적인 예산 증액을 통해 건국 이래 최초로 국가보훈처 예산을 5조 원 넘게 편성하는 등 생존 애국지사 및 독립유공자 후손에 대한 예우 강화와 지속적인 독립운동 관련 연구, 자료 수집을 통한 독립유공자 서훈 확대 방침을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만큼 지역 항일투쟁을 이끌었던 유공자 발굴 등을 통해 나라사랑 정신을 되새기고 소중함을 일깨우는 기회를 확대해야 할 것입니다. 적극적인 지역 항일운동 역사 연구를 통한 성과는 지역적 자긍심 조성의 기틀을 마련하여 새로운 도시가 갖는 역사적 정체성 문제를 해결하고 신도심과 원도심 사이의 보이지 않는 정서적 차이를 줄여나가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세종시민 여러분, 수많은 어려움과 난관을 이겨낸 역사의 교훈을 바탕으로 우리는 미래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100년 전 이 나라 온 산하에 울려 퍼졌던 만세 함성과 염원들이 모여 나라를 되찾고 새 시대를 연 원동력이 됐듯이 오늘을 사는 우리 모두는 2018년 올 한 해가 행정수도 완성을 통해 국가균형발전과 지방분권의 기치를 높인 새로운 역사의 시작으로 기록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오늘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